가족 살리려던 조선 여성, 왜 도둑으로 몰렸을까? 진실이 밝혀지자 양반집이 몰락한 이유.
한겨울 얼어붙은 저자거리에서 한 여인이 무릎 꿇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손가락질하며 침을 뱉었고 양반은 차가운 눈빛으로 내려다보았습니다.
도둑년!
그 외침이 울려 퍼지는 순간 그녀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이 여인이 가족을 살리기 위해 얼마나 처절하게 싸워왔는지를, 그리고 진짜 도둑이 따로 있다는 것을. 오늘은 조선시대 한 서민 여성의 눈물겨운 생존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분노로 시작해 통쾌함과 감동으로 끝나는 이 이야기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서른이 채 되지 않은 나이였지만 이미 세 아이의 어미였습니다. 남편 덕삼이는 성실한 농부였고 비록 가난했지만 가족은 서로를 아끼며 살아갔습니다. 초가집은 비좁았지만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보리밥에 된장국만으로도 행복했던 시절이었습니다. 봄이 오면 덕삼이는 새벽부터 밭으로 나가 땅을 일궜고 순이는 물레를 돌리며 실을 잣습니다. 큰아이 복이는 벌써 여덟 살이 되어 동생들을 돌보며 심부름도 제법 했습니다. 둘째 도리와 막내 순돌이는 마당에서 뛰어놀며 해맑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나이가 많아 거동이 불편했지만 손주들을 무척이나 예뻐했습니다.
순아, 올해는 농사가 잘 되면 보리쌀이라도 좀 사 먹자꾸나.
덕삼이가 저녁 밥상머리에서 말했습니다. 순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가난해도 함께라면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언제나 짧았습니다. 어느 날 덕삼이가 밭에서 일하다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이웃들이 황급히 그를 집으로 옮겼을 때 그의 얼굴은 흑빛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의원을 부를 돈이 없어 마을의 약초꾼을 불렀지만 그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그냥 몸살이 아니오. 열병인 듯한데 약재가 필요하오.
약재, 그 말이 순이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약재를 구하려면 돈이 필요했고 집에는 한 푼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순이는 밤새 덕삼이 곁을 지키며 젖은 수건으로 이마를 식혀주었습니다. 아이들은 겁에 질려 울먹였고 시어머니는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순아야, 이를 어쩌면 좋으냐.
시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순이는 눈물을 삼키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새벽녘 덕삼이의 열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순이는 결심했습니다. 무엇이든 해야 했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것이 긴 고난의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마을 어귀에서 들려오는 까마귀 울음소리가 불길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순이의 가슴속에는 형언할 수 없는 불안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순이는 집안의 모든 것을 뒤졌습니다. 쌀독은 텅 비어 있었고 팔만한 물건이라곤 낡은 옷가지뿐이었습니다. 그녀는 물레로 짠 무명 몇 필을 보자기에 싸서 장터로 향했습니다. 오리길을 걸어가는 내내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장사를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장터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곡물 장수, 생선 장수, 옹기 장수들이 저마다 목청을 높여 손님을 불렀습니다. 순이는 구석진 자리에 무명을 펼쳐놓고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힐끗힐끗 쳐다보았지만 아무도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해가 중천에 이르렀지만 무명은 한 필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순이의 마음은 점점 조급해졌습니다. 그때 한 아낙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이거 얼마요?
서서른 양입니다.
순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낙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서른 냥? 장난하나? 저쪽 가게는 스무 냥인데.
아낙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버렸습니다. 순이는 당황했습니다. 시세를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그녀는 급히 값을 낮춰 부르기 시작했지만 이미 사람들은 그녀를 바가지 장수로 찍어버렸습니다. 해질 무렵 겨우 한 필을 팔았습니다. 받은 돈은 고작 열다섯 냥, 약재값에는 턱없이 모자랐습니다. 순이는 허탈함에 주저앉고 싶었지만 아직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남은 무명을 다시 보자기에 싸며 생각했습니다.
내일은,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양반댁 머슴이 그녀를 가로막았습니다.
김서방네 마누라 아니시오? 우리 나리께서 찾으신다오.
순이는 영문을 모른 채 양반집으로 끌려갔습니다. 대청마루에 앉은 양반 박진사는 차갑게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그대 남편이 우리 집 밭을 경작하고 있지 않소? 올해 소작료가 밀렸소. 당장 갚지 못하면 밭을 내놓아야 하오.
순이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밥마저 빼앗기면 가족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필사적으로 애원했습니다.
나리, 남편이 지금 위독하옵니다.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 제가 반드시.
시끄럽소. 보름 안에 갚지 못하면 밭은 우리 것이오.
박진사의 냉혹한 선언에 순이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그녀는 양반집 마당에서 쫓겨나듯 나왔습니다. 저 멀리 초가집에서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순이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절대로. 그날 밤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남편의 열은 여전히 높았고 시간은 무정하게 흘러갔습니다. 순이는 창밖의 달을 바라보며 다짐했습니다. 내일 다시 장터에 나가야 했습니다. 더 일찍, 더 열심히, 더 많이 팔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녀에게 더 가혹한 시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순이는 매일 새벽 장터로 향했습니다. 무명이 다 팔리자 김치를 담가 팔았고 나무를 뜯어 팔았습니다. 손은 거칠어졌고 발에는 물집이 잡혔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돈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시선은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양반집 규수도 아닌 계집이 혼자 장터를 돌아다닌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우물가에서 여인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순이네가 요즘 어디서 그리 돈을 버는지 몰라. 남편은 누워있는데 계집이 밖으로만 돌아다니니 뭔가 수상하지 않아.
순이는 그런 소문을 들어도 참았습니다. 입을 열어봤자 달라질 것은 없었습니다. 오직 가족을 살리는 것만이 중요했습니다. 그녀는 이를 악물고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어느 날 장터에서 박진사의 아들 박서방을 마주쳤습니다. 그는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순이에게 다가왔습니다.
아니, 이게 누구야? 김서방네 마누라 아니냐? 요즘 장사가 잘 되나 보지?
순이는 고개를 숙이고 피하려 했지만 박서방은 그녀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우리 아버지께 빚진 거 갚을 생각은 하고 있는 거지? 아니면
그의 눈빛이 음흉하게 번뜩였습니다. 순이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녀는 있는 힘껏 팔을 뿌리치며 소리쳤습니다.
놓으시오.
주변 사람들이 힐끗힐끗 쳐다보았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양반에게 대드는 것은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박서방은 비웃으며 손을 놓았습니다.
흥, 건방지기는 보름 안에 못 갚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그가 사라진 후에도 순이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수치심과 분노가 뒤섞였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순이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마당에 쓰러져 있었고 아이들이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큰아이 보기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할머니가, 할머니가 쓰러지셨어요. 아버지가 정신을 잃으셔서 할머니가 약을 먹이려다가.
순이는 달려가 시어머니를 부축했습니다. 노인의 몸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이웃을 불러 어떻게든 시어머니를 방으로 옮겼지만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남편도 시어머니도 이제 두 사람을 모두 돌봐야 했습니다. 그날 밤 순이는 마당에 홀로 앉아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별들은 너무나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지만 그녀의 세상은 어둠뿐이었습니다. 양심과 현실 사이에서 그녀는 갈등했습니다.
차라리 밭을 포기하고 다른 마을로 떠날까.
하지만 그것은 도망이었습니다. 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지켜야 할 것들이 있었습니다. 가족, 자존심, 그리고 살아갈 권리. 누구도 그것을 빼앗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순이는 결심했습니다. 양반집에 가서 한 번 더 애원해보기로, 보름이 지나기 전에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기로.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운명이 그녀에게 가장 잔인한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름째 되는 날 아침, 순이는 모은 돈을 천에 싸서 박진사 댁으로 향했습니다. 돈은 턱없이 부족했지만 일단 절반이라도 갚고 나머지는 시간을 더 달라고 애원할 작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양반집 대문 앞에는 이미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오?
순이가 묻자 한 아낙이 수군거렸습니다.
박진사 댁 곳간에서 쌀이 없어졌다더라. 도둑이 들었다나 뭐라나.
순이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때 대문이 열리며 박진사와 그의 아들 그리고 포졸 몇 명이 나왔습니다. 박서방이 군중을 둘러보다가 순이를 발견하고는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저 계집이 의심스럽습니다.
모든 시선이 순이에게 쏠렸습니다. 순이는 황당함에 입을 벌렸습니다. 예, 저, 저는.
요즘 이 계집이 어디서 돈을 구하는지 수상했습니다. 분명 곳간에 몰래 들어가.
아닙니다, 나리. 저는 정말.
하지만 박진사는 차가운 눈빛으로 손을 들어 순이의 말을 가로막았습니다.
조용히 하시오. 그대가 가진 돈을 보자.
포졸이 순이에게 다가와 그녀의 품을 뒤졌습니다. 천에 쌓인 돈이 바닥에 쏟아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숨죽이며 지켜보았습니다. 박서방이 돈을 집어들며 냉소를 지었습니다.
이 돈이 어디서 났소? 무명이나 나물 팔아서 이렇게 많은 돈을 모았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순이는 필사적으로 외쳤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매일 새벽부터 장터에 나가서.
거짓말 마시오.
박진사의 호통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칼날처럼 꽂혔습니다. 수군거림이 파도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역시 수상했어. 남편은 병들어 누워있는데 저렇게 돈이 많다니 창피한 줄도 모르고.
순이는 두 무릎이 꺾이며 땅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변명을 하려 해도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그녀가, 가족을 살리려 온 힘을 다한 그녀가 이제 도둑으로 몰리는 것이었습니다. 포졸들이 순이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그녀의 몸이 질질 끌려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그녀를 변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돌아서서 수군거림만 이어갔습니다. 순이의 울음소리만이 겨울 하늘에 쓸쓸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날 밤 순이는 관가의 차가운 바닥에 갇혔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지금쯤 아이들은 울고 있을 것이고 시어머니는 걱정으로 병이 더 깊어질 것이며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 채 죽음의 문턱을 헤매고 있을 것입니다. 순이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분노와 수치심 그리고 깊은 절망이 그녀를 집어삼켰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진짜 도둑이 따로 있다는 것을, 그리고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는 것을. 차가운 감옥 바닥에 누운 순이의 눈앞에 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순이가 열 살 때 어머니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임종을 앞두고 어머니는 어린 순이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순아, 세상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혹하단다. 하지만 절대 굽히지 마라. 내가 옳다면 하늘이 알아준단다.
그때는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어머니의 말이 뼈저리게 이해됐습니다. 순이는 눈을 감았습니다. 어린 시절 가난했지만 따뜻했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 혼자 순이를 키웠습니다. 바느질을 해서 돈을 벌고 남의 집 일을 도우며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어느 겨울날 순이가 배가 고파 울자 어머니는 자신의 밥을 모두 순이에게 주고는 물만 마셨습니다. 엄마는 안 배고파?
응, 엄마는 배불러. 우리 순이만 많이 먹어.
어머니의 거짓말을 순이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사랑은 진짜였습니다. 그 사랑이 순이를 살렸고 순이가 지금 이 순간까지 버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덕삼이, 그녀의 남편, 혼인 첫날 밤 덕삼이는 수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가진 게 없소. 하지만 당신을 평생 소중히 여기겠소.
그 약속을 덕삼이는 지켰습니다. 가난했지만 그는 순이를 존중했고 아이들을 아꼈으며 시어머니를 모셨습니다. 순이는 그런 남편이 자랑스러웠습니다.
내가 무너지면 우리 가족도 무너진다.
순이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어머니의 가르침, 남편의 사랑, 아이들의 웃음, 그 모든 것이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지금 이대로 쓰러질 수 없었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했고 그녀는 다시 일어서야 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순이는 어둠 속에서 중얼거렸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마르고 그 자리에 단단한 결의가 자리 잡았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관아에 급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박진사 댁 머슴 중 하나가 도망을 쳤다는 것입니다. 그 머슴은 박서방의 심복이었는데 갑자기 사라진 것이 수상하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관아의 포졸들이 수색에 나섰고 이틀 후 그 머슴은 이웃 마을 주막에서 붙잡혔습니다. 그의 품에서는 쌀을 판 돈이 나왔습니다. 포졸들의 신문이 시작되자 머슴은 금방 입을 열었습니다.
저 저는 박서방님의 명을 따랐을 뿐입니다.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박서방이 빚을 갚지 못하게 하려고 순이에게 누명을 씌운 것이었습니다. 밭을 빼앗고 더 나아가 순이를 곤경에 빠뜨려 그녀를 자신의 소유로 만들려는 음모였습니다. 머슴은 박서방의 지시로 곳간에서 쌀을 훔쳐 팔았고 그 죄를 순이에게 뒤집어 씌운 것이었습니다. 소식이 마을에 퍼지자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관아의 사또가 직접 조사에 나섰고 박서방은 곧 불려왔습니다. 대청마루에서 박서방은 땀을 뻘뻘 흘리며 변명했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이놈, 무고한 양민에게 누명을 씌우고 감히 도둑질을 모의하다니.
사또의 호통이 울려 퍼졌습니다. 박서방은 곤장 오십 대를 맞았고 박진사는 벼슬을 박탈당했습니다. 양반의 위선과 탐욕이 백일하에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순이는 풀려났습니다. 관아 문을 나서는 순간 겨울 햇살이 그녀의 얼굴을 비췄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순이야, 미안하다. 우리가 너를 의심했구나.
우물가에서 수군거렸던 안악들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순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집으로 돌아갈 뿐이었습니다. 복수나 원망보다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가족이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아이들이 울며 달려왔습니다.
엄마, 엄마.
순이는 아이들을 꼭 껴안았습니다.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 남편을 보았습니다. 덕삼이는 여전히 누워 있었지만 숨은 조금 더 고르게 쉬고 있었습니다. 이웃들이 약재를 구해 먹였다고 했습니다. 관아에서 박진사 댁의 재산 일부를 몰수해 순이에게 보상금으로 주었고 그 돈으로 약을 샀다는 것이었습니다. 순이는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절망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살아남았다는 안도감, 그리고 정의가 통했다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박진사 집안은 몰락했습니다. 밭은 다시 덕삼이와 순이에게 돌아왔고 빚은 모두 탕감되었습니다. 마을에서는 순이를 영웅처럼 대했지만 그녀는 담담했습니다. 영웅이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그저 가족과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며칠 후 덕삼이가 눈을 떴습니다. 그의 첫마디는 이것이었습니다.
순아, 내가 많이 아팠나 보구나. 미안하오.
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시어머니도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순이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너를 며느리로 맞은 것은 이 집안의 가장 큰 복이었구나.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순이를 찾아와 사과했습니다. 특히 우물가에서 수군거렸던 안악들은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순이는 그들을 용서했습니다. 미움보다 이해를, 원망보다 화해를 선택했습니다. 우리 모두 어려운 세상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돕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아의 사또는 순이의 용기를 치하하며 포상금을 내렸습니다. 그 돈으로 순이는 집을 수리하고 아이들에게 옷을 사주었습니다. 남은 돈은 마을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한편 박서방은 유배형을 받았고 박진사는 벼슬을 잃고 초라한 몰골로 한양을 떠났습니다. 그들의 위선과 탐욕은 결국 자신들을 무너뜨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사건을 교훈 삼아 권력 앞에서도 정의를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밭에는 새싹이 돋아나고 순이의 집에는 다시 웃음소리가 피어났습니다. 덕삼이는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지만 조금씩 기력을 되찾았습니다. 아이들은 학당에 다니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는 손주들을 돌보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순이는 다시 장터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당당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존중했고 그녀의 물건은 날개 돋친 듯 팔렸습니다. 정의는 결국 통했고 새로운 질서가 자리 잡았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덕삼이는 완전히 건강을 되찾았고 순이와 함께 밭을 일궜습니다. 아이들은 무럭무럭 자라 이제 제법 듬직한 모습이었습니다. 큰아이 복이는 글을 배워 동생들을 가르쳤고 도리와 순돌이는 밭일을 도우며 부모의 손길을 덜어주었습니다. 어느 봄날 순이는 우물가에서 물을 기르며 옛일을 떠올렸습니다. 지난 고난은 악몽 같았지만 그 속에서 그녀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인간의 탐욕과 위선, 그리고 권력의 무서움. 하지만 동시에 진실의 힘과 정의의 소중함도 깨달았습니다.
엄마,
큰아이 복이가 달려왔습니다.
할머니가 부르세요.
점심 준비하셨대요. 순이는 미소 지으며 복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마을 사람들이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순이네, 오늘도 날씨 좋네. 장터는 잘 되고 있나? 다음 주 제사 음식 좀 부탁하네.
순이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마을 공동체 안에서 그녀는 이제 존경받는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이 되었고 사람들은 아이들에게 순이의 용기를 가르쳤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가족이 모두 모여 앉았습니다. 보리밥과 된장찌개, 김치가 전부였지만 그 어떤 진수성찬보다 맛있었습니다. 덕삼이가 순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우리 가족이 살았소. 고맙소.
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가 함께였기에 가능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아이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희 어미는 정말 대단한 분이시다. 너희도 커서 어미처럼 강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밥을 먹었습니다. 순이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벅찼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평범하지만 따뜻한 일상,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밤이 되자 순이는 마루에 앉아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덕삼이가 옆에 앉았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순아, 앞으로도 힘든 일이 있을 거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니까 이겨낼 수 있을 거요.
그래요.
순이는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별들은 여전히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순이의 세상도 빛나고 있었습니다. 조선의 한 작은 마을에서 이름도 남기지 못한 한 서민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역사책에 기록되지 않았고 누구도 그녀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수많은 조선 여성들의 삶을 대변했습니다.